황교안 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유한국당을 지키겠습니다. 자유우파의 대표인 황교안 대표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황교안이 해내겠습니다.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 황교안 대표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황교안 대표께서 우리 주요 당직자 예비 후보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을 지킬 유일한 대안, 우리 황교안 대표와 함께 잠시 후 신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황교안 대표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황교안이 해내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순직 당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독 묵념! 신보라 최고위원을 소개합니다. 중구 동구 강화 옹진 출신의 안상수 시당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정혜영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이강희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서정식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4.15 총선 필승을 다짐하기 위해 시당 국회의원 및 전 당협위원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추홀구갑 홍일표 국회의원을 소개합니다.
서구갑 이학재 국회의원을 소개합니다. 부평갑 정유섭 국회의원을 소개합니다. 유정복 전 인천광역시장을 소개합니다. 연수구갑 이재호 당협위원장을 소개합니다. 남동구 을 김지호 전 당협위원장을 소개합니다. 부평구 을 강창규 전 당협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서구을 이행숙 전 당협위원장을 소개합니다. 중구 동구 강화 옹진군 배준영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미추홀구 갑 이중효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연수구 갑 제갈원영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남동구 을 박정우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부평갑 유재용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계양구을 윤영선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서구갑 강범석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남북 갑이 중요한 거라니까. 남북 갑이 중요한 거라고.
아니, 못 찍어. 안 했네.
내가 연호한 사람이요?
아.
이든석 박사한테 말씀하셨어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서?
예, 감사합니다. 권사님, 요거 제 경험 하나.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저기, 예.
거기서 강화 강화 하고 있어요.
나가신 분들 제가 여기다.
네, 감사해요.
어디 버스예요? 어디 버스? 강화?
잠시만요. 네, 지금 나오시죠.
예.
뒤에 촬영 중이니까. 이쪽에 나와주시고요.
형 여기요.
앞에 좀 나와주시고요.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야, 예, 방송 인터뷰. 아,
공천할 때 좀 잘라요, 잘라. 아유, 젊은 애들로 좀.